안녕하세요. 신차 견적 최저가 찾기 카파인더 김민주 대표입니다. 오늘은 렉서스와 토요타 9월 프로모션 안내드리겠습니다. 렉서스와 토요타는 조용한 수입차 강자입니다. 현재 수입차 판매량 5위와 6위인 만큼 꾸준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저희 카파인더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모든 구매 방법으로 구매 가능하시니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초특가 견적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ES300 하이브리드입니다. 럭셔리 모델은 400만원 또는 추가 카드 캐시백 가능하십니다. 이그제큐티브 또한 360만원 할인으로 동일하게 카드 캐시백도 가능하십니다. 다음 한때 수입차 왕좌를 지키던 차량이죠. 바로 LS입니다. S클래스 7 시리즈와 동급의 차량입니다. 독일 차량 대비 할인율이 좀 아쉬운 편이지만 또 유일하게 대형 플래그십에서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는 유일한 차량입니다. 한번 구매하신 분들은 차가 망가지지 않아서 바꾸지 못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잔고장이 없는 차량입니다. 독일 차가 질리신 분들은 한 번쯤 타보시면 만족하실 만한 차량 LS. 렉서스는 꼭 타사 견적 비교하셔야 하니 많은 견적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렉서스 소형 SUV UX입니다. 현재 UX는 25년 모델로 나오고 있습니다. 25년 기준이다 보니 할인이 100만원으로 조금은 아쉽습니다. 그래도 UX를 보고 계셨던 분이라면 현재 기준에서 가장 저렴한 구매로 출고 도와드릴 테니 꼭 문의 한번 남겨주세요. 다음은 렉서스 중형 SUV NX 하이브리드입니다. 현재 프리미엄 럭셔리 트림 전부 동일하게 350만원 할인 유지 중입니다. 프로모션 나쁘지 않으니 현재 구매 시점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저희 카파인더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전부 이용 가능하며 모두 동일한 프로모션으로 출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렉서스의 대표 대형 SUV죠. ES만큼 잘 팔리는 차량 RX 하이브리드입니다. 현재 모든 라인업 할인 470만원으로 프로모션 좋습니다. X5나 Q7 보시는 분들이 가장 비교 많이 하시는데 장단점이 있겠지만 잔고장이 거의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모든 단점을 커버할 정도로 금액 대비 가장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시 출고도 가능하니 견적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문의주세요. 마지막으로 렉서스의 마스터피스 LM 하이브리드입니다. 미니밴 끝판왕 차량이죠. 현재 4인승 로얄 모델만 극소량 입항 중입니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바로 문의 주시면 최대한 빠른 출고와 초특가 견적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토요타 라인업 프로모션 안내드리겠습니다. 연비하면 항상 언급되는 차량 토요타 프리우스입니다. 이번 풀 체인지가 되면서 개인적으론 차가 더 이뻐진 것 같습니다.
현재 140만원 할인 중이며 초특가 견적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주세요. 다음은 토요타 대표 세단 캠리 하이브리드입니다. 고장 없는 차량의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산 하이브리드 대비 극강의 가성비 차량이라 볼 수 있을 정도로 고장이 안 나는 대표 차종 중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론 40만 킬로미터가 넘는 차량도 본 적이 있고 소유자분들이 차를 안 팔아서 중고 매물을 찾기 힘들 정도의 차량입니다. 초특가 빠른 출고를 원하시면 바로 견적 문의 주세요. 다음은 토요타 플래그십 하이브리드 크라운입니다. 개인적으론 토요타 라인업 중 차량 금액 대비 옵션이 적은 듯 하여 가장 아쉬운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잔고장 없다는 이유 하나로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현재 할인 280만원, 현금 할부도 가능하니 비교 견적 문의 주세요. 패밀리카의 정점 시에나 하이브리드입니다. 카니발 차주님들의 워너비이기도 한 차량이죠. 다만 금액이 조금 아쉽지만 금액만큼 만족도도 매우 높은 차량입니다. 시에나는 오일류 관리만 잘해주시면 무난하게 10년 정도는 타십니다. 리스 기준 초기 비용 없이 월 90만원대로 이용 가능하시니 많은 문의 바랍니다. 저희 카파인더는 문의 한 번으로 비교 견적부터 최대 할인, 빠른 출고에 무엇보다 중요한 최저 견적까지 자신 있으니 꼭 비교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렉서스와 토요타 차량들의 9월 프로모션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유불문 현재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판매량이 말해주듯이 인기가 많은 브랜드입니다. 인기가 많은 브랜드인 만큼 저희 카파인더가 그에 걸맞는 초특가 견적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카파인더는 24시간 연중 무휴 상담 가능하시고 리스와 렌트는 물론 현금 할부까지 이용 가능하십니다. 전 딜러사 한 번에 비교하여 최대 할인부터 빠른 출고 비교 견적과 초특가 견적까지 딱 한 번만 비교해 보시면 저희 카파인더를 잊으실 수 없으실 겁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믿어주신 만큼 보답하는 카파인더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